성장은 자라는 것입니다. 커지는 것이죠. 우리가 태어나서 키가 자라고 몸집이 커집니다. 그것이 바로 성장입니다. 반면에 성숙은 무르익는 것입니다. 성장은 외적이지만 성숙은 내적인 것입니다. 성장은 멈출 수밖에 없지만 성숙은 끝없이 계속되어져야 합니다. 신앙인들의 목표는 성장이 아니라 성숙입니다. 영적 성숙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영적 성숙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닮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과 인격과 성품과 그리고 사명까지 닮아가는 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23장 26절과 32절 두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아멘. 사람들이 예수님을 끌고 갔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졌던 두 행악자도 사람들에 의해서 끌려갔다라는 표현도 오늘 본문 속에 나옵니다. 끌고 가다라는 것은 사람에게는 잘 쓰지 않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짐승을 사육장에 끌고 간다 라는 표현을 쓰죠. 끌려간다 라는 표현은 짐승에게나 합당한 단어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흉악범들을 수갑을 채워 끌고 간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형을 선고받고 사람들은 그들을 끌고 갑니다. 끌다, 끌려가다, 끌고 가다 라는 것은 흉악범에나 쓰여질 단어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단어를 예수님에게 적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취급하고 있느냐를 여실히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사람들은 죄 없으신 예수님, 혐의조차 찾을 수 없었던 예수님을 짐승처럼 흉악범처럼 취급하고 십자가를 지게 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끌려가시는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아니하고 침묵하시면서 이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인내하시고 절제하시면서 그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본받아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 성숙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힘으로, 능력으로 끌려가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내가 왜 이런 취급을 받느냐고 화를 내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힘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감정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절제하시고 끝까지 인내하시며 끝까지 자신의 힘을 빼고 내려놓고 있습니다. 만약 힘이 없어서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렇게 끌려간다면 어쩌면 부끄러운 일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힘이 있었습니다. 능력이 있었습니다. 끌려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절제하고 참고 견디고 인내하시면서 그 십자가를 감당하셨던 것이죠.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또 다른 예수님의 영적 성숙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가실 때 힘이 빠져 아프리카 구레네에서 온 시몬이 예수님이 져야 할 십자가를 대신 십자가를 졌던 그 장면을 통하여서 우리가 본받아야 할 영적 성숙을 또한 찾게 됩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구레네 시몬의 조력이 필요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십자가를 혼자 지고 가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연약하셨습니다. 지치셨습니다. 힘이 빠졌습니다. 그랬던 예수님에게 도울 자가 필요했던 것이죠. 우리의 신앙의 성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자신이 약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 또한 우리와 함께할 조력자가 필요합니다. 모세가 아론과 훌이 필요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함께 기도해야 할 기도의 동역자들이 필요합니다. 신앙생활에는 독불장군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교회라는 공동체를 허락하신 것이지요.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는 것도 영적 성숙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지쳐 있을 때 함께 기도해 달라고 기도의 요청을 할 수 있는 기도의 동역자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기도를 부탁하는 것 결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예수님을 닮는 것입니다. 영적 성숙에 대한 소원을 가지고서 예수님이 하셨던 모든 인생의 발걸음을 우리도 쫓고 닮고 함께 해야 하는 것이 영적 성숙에 이르는 길입니다. 오늘도 영적 성숙이라는 소원을 가슴에 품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